아니, 동네 음침하게
야, 너희들이 너무 질문이 없어가지고 너네가 문법을 되게 잘하나 봐. 야, 십삼 번은 소거법으로 한번 풀어보자. 그러면 십삼 번. 얘들아, 동그라미 일 번이 답이라고 한번 해봐. 그럼 뭐뭐 하기 위하여잖아. 뭐뭐 하기 위하여. to부정사가 문장 맨 앞에 있다는 것은. 이거 좀 말이 안 되지. 그 다음에 삼 번 같은 경우는 it이 주어고 accelerated가 동사란 얘기야? 그러면은 문장하고 문장이 어떻게 쉼표로 연결이 되니? 쉼표가 지금 the truck 앞에 쉼표가 있잖아. 접속사가 있으면 모를까. 그 다음 사 번이 만약에 답이라고 한번 해보자. 이런 거 본 적 있어? Been? Been으로 시작하는 거 본 적 있어? 이런 것도 없잖아. 그럼 답이 딱 하나밖에 없네. 이 번. 끝.
클라이밍
그럼 여러분, 잘 봐, 잘 잡아. 너네 혹시 이런 거 가끔 들어본 적 있지 않니? 이렇게 문장이 having 피피로 시작하는 거야. 이거 뭐지? having pp.
분사
분사 구문 중에서도 소위 말하는 왜 완료형이라 그래가지고 완료 분사 구문이라고 요 동사보다 더 과거라는 거를 갖다가 강조하려고 쓰는 거다. 야, 내가 계속 같은 원리라고 계속 가, 얘기했던 게 뭐야? 조동사 다음에 have pp. 과거에 대한 추측이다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 내가. 계속 같은 얘기야. 영어는 하나의 논리가 계속 지배하고 있다고. 그러면 잘 봐봐. accelerate라는 단어가 가속화시키다. 그러니까 봐봐. 엑셀을 밟다 할 뜻도 있지만 자동사로 쓰여가지고 가속하다 할 뜻도 있는 거야. 그러면 해석해 볼게요. 엊그제 여러분 그 사건 기억나세요? 광주에서 배달일 마치고 연인이 오토바이 타고 가는데 뒤에서 아주 비싼 그 마세라티 고급 승용차가 뒤에서 박아가지고 그 오토바이가 백오십 미터를 앞으로 날아갔다는 거 아니야.
백오십 미터.
백오십 미터를 날아갔대 사람이.
이론상 가능하게 했어. 아니, 자동차 소리.
뒤에 타고 있던 여자는 죽고 앞에 있던 남자는 중상이고 잡혔잖아 결국에는. 내 생각에는 그 깡패 조폭일 것 같아, 조폭.
그
아우, 정말 음주운전 정말 진짜. 자, 갑니다. <laughs> 내가 지금 이거 왜 얘기하는 거야 지금. 자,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가속되었기 때문에, 그죠? 봐봐.
요 트럭이 skid. 왜 여러분 가끔 왜 차, 왜 차, 차도에 보면은 검정색 타이어 자국 막 날 때 있잖아요. 그거 왜 skid line이라 하잖아. 왜? 그죠? 미끄러졌다는 거야. 통제가 안 됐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도로에서 스핀, 스핀이 돌다 회전하다 아니야. 이거의 과거형. 그죠? 해버렸습니다. 수현이야, 조금 그냥, 그냥 이렇게 공부? 그냥 이거 하나 배웠다. 이거 하나 배웠다 하면 성공이야. 알겠어? 수연아, 막 틀렸다고 막 좌절하면 안 돼. 지금 너의 수준보다 더 높은 걸 좀 가지고 있단 말이야. 알겠지? 좌절했네. 지금 눈입중 눈자위가 빨갛네. 빨개. 자, 그 다음 이십 번. 이십 번. P R I N C I P A L. Principal. 뭔 뜻이야?
주요
형용사일 땐 주요한이지. 근데 지금 앞에 the가 붙었고 뒤에 선생 막 나오잖아.
교사.
그지? 학교에서 제일 주요, 중요한 사람. 이 교장이죠. 아, 물론 school master라고도 해요. School master. 그죠? 근데 이렇게 principal. 교장이 요청했습니다. 선생님들아, 종교라는 주제는 피해라. 봐봐. 나 이슬람. 알라. 수업 시간에 얘기하면 돼, 안 돼? 안 돼. 아이들과 어? 이, 이 종교에 대한 주제는 피해라 라고 요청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전부 다 to부정사 아니야. 야, 왜 피하라고 했을까? 왜 피하라고 했을 것 같아? 뒤 나오잖아. Confuse them with ideas. 아이디어들을 가지고서 아이들을 헷갈리게 하지 않도록. 봐봐. 칠판 보세요. 자, 문장이 있고요. to부정사가 뒤에 매달려 있으면은 한 구십 퍼센트 뭐라고 해석이 돼? 뭐뭐 하도록. 근데 봐봐. Not to부정사. 뭐뭐 하지 않도록. 따라해 보세요. In order to부정사. In order to부정사. 뭐뭐 하기 위하여. 따라해봐. In order not to부정사. 뭐뭐 하지 않도록. 근데 in order to부정사랑 똑같다라고 배운 게 뭐였어, 우리가? So as to부정사였잖아. So as to부정사. 뭐뭐 하도록. 그러면 내가 물어볼게. So as not to부정사는 뭐겠어? 뭐뭐 하지 않도록. 여러분, to부정사의 부정은 그 앞에다가 not을 붙인다. 이거 배웠단 말이야. 답이 일 번이야. 그래서 어떤 아이디어들로 아이들을 헷갈리게 하지 않도록. That conflict with how they are being raised. 그들이 길러져 오고 있는 방식과 충돌하는. 봐봐. 이 아이는 크리스찬으로 커오고 있는데 선생이 이슬람을 막 얘기해. 그러면 뭐 충돌하겠죠. 지난번에 어떤 아이가 학교가 카톨릭 학교래. 아, 자꾸 막 자꾸 막 미사한다고 막 싫어하더라고. 또 어떤 학교는 크리스찬 학교래. 아니, 처음에 들어갈 때만 하더라도 뭐 종교 얘기 안 한다고 하더니만 맨날 무슨 무슨 맨날 뭐 무슨 찬송 대회 하질 않나 뭐 한다 그래가지고 자기 괴롭다고 막 그러더라고. 여러분 학교 혹시 종교랑 관련된 학교 있나요?